하지만 오늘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어, 박근혜 대통령 건강과 관계된, 건강과 관계된 소식이 조선일보가 지면으로 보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조선일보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한 정보력을 가지고 있는 언론 매체입니다. 그 매체가 과연 왜 하필 오늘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 문제를 보도했냐는 것입니다. 틀림없는 팩트 하나는 대통령의 건강이 매우 심각하다. 이것은 틀림없는 팩트입니다. 이곳에서 어, 지금 현재 서울구치소 관계자들 그리고 이곳 의왕경찰서 정보과 모두의 정보들을 취합한 결과 대통령의 건강 상태는 심각하다. 그리고 조선일보가 지면을 통해서 보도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입원시켜야 됩니다.
조선일보가 인터넷판도 아니고 지면으로 보도했다는 것은 조선일보의 명예를 걸고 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난 삼 개월간 박근혜 대통령께서 식사를 거의 하시지 않으셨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운동을 하지 않으시고 계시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거의 누워 계신다. 이것은 틀림없는 팩트입니다. 자, 우리는 과연 이것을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될까요? 오늘 공화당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 탄압, 정치 보복을 중단하라고 외쳤습니다. 여러분, 이곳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계시는 곳입니다. 이곳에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박근혜 대통령에 지지하는 세력들은 서청대로 집결하시기를 촉구합니다. 이곳을 지키는 자만이 박근혜 대통령을 가슴에 품은 사람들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우파 중에는 박근혜 대통령을 가슴에 품은 척하는 사람, 박근혜 팔이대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 함께한 여러분, 여러분들이야말로 박근혜 대통령을 가슴에 심은 애국자들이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피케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을 공개하라고 외쳤습니다. 대한민국의 우파 중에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을 공개하라고 외친 데는 어디입니까? 오늘 이곳 집회에 참석하고 있는 국본이 가장 먼저 외쳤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에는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은 누가 있습니까?
지금 당장 문재인 좌파 정권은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 탄압을 중단하라! 그리고 문재인 좌파 정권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정치 보복을 즉각 중단하라! 자, 여러분, 자, 이제 긴장을 푸시고 오늘 하나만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조선일보가 오늘 이 시점에 삼 개월 전쯤에 아마 취재는 시작됐다고 저는 봅니다. 삼 개월 전쯤에 취재가 됐지만은 오늘 조선일보가 지면으로 보도했다라는 것은 뭘 의미하는지 여러분들은 생각하셔야 됩니다. 오늘 지금 평양에는 문재인, 김정은이 비정상 간의 비정상 회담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 조선일보가 기사화했다라는 것은 대한민국의 우파는 박근혜 대통령을 중심으로 똘똘 뭉치라는 뜻입니다. 조선일보는 페이크 뉴스를 남발하는 곳이 아닙니다. 조선일보는 지금 현재 우리 우파가 믿을 수 있는 유일한 매체입니다. 그 매체가 오늘 지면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 상태를 알렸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중심에 박근혜 대통령이 유일한 대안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우리는 우리 가슴에 심은 박근혜 나무가 무럭무럭 자라서 대한민국 전역에 퍼져나가기를 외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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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